안녕하세요, 이호재입니다. 최근 계속 하락하던 주식장이 반등을 시작했습니다. 그중 가장 유망한 종목을 꼽으라면 당연 방상 종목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조기 대선에 있습니다. 현재 차기 대통령 후보들이 줄줄이 내세우는 공약 무엇일까요? 바로 K방산입니다. 국가 단위로 펀드를 조성해 더 키우겠다가 공약인데요. 그만큼 K방산은 역사상 최대의 호황이라는 겁니다 오늘 날짜 네이버 국내 주식 현황 한번 봐보세요 방산주 어떤가요? 내려가는 종목 없습니다 이처럼 방산시장의 위상과 주가는 계속 올라가는데 방산주식 안살 이유가 있나요? 여러분 현재 방산시장은 지금이 저점입니다 한번 이 영상 차분히 보시면서 앞으로의 전망 확인해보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현재 주식 투자로 앞으로의 남은 인생 꽃길만 갈수 있게 하는 방송 이호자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주식 시장에서 수익을 낸다는 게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불확실성이 극대화된 시기에는 더욱 그렇죠. 작년만 해도 이제 반등이 온다 라던 전망들이 쏟아졌습니다. 물론 몇 가지 종목들은 그렇죠. 그런데 지금 현실은 어떻습니까? 개인 투자자들 계좌는 여전히 마이너스입니다. 언젠가 반등할 거라며 투자를 했지만 결국은 손실이 나고 왜 내가 사면 떨어질까? 뉴스에서 대박 났다는데 왜내 계좌는 그대로지? 분명히 호재라던데 왜 주가 반등은 없을까? 라며 신세한탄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분들을 위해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2025년 트럼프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군사 판도가 바뀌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재선 직후 발표한 가장 강력한 공약. 바로 미국 역사상 최대 국방 예산 투자 선언인데요. 이 과정에서 전례 없는 투자금이 한 산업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엄청난 돈이 어디로 흐를 것인가? 지금부터 집중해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선 트럼프는 전쟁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쟁은 단순한 국방력 강화가 아니며 미국의 진짜 목표는 세계군사 패권 장악입니다. 중국과의 해상 패권 경쟁 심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장기화, 북한의 미사일 도발 증거와 같은 세계 곳곳에서 군사적 갈등이 고조되고 있는 이 상황 미국이 군사력 증강 없이 이 패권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절대 불가능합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자마자 역대급 규모의 투자금이 몰리고 있는 그곳 바로 방위산업입니다. 최첨단 전투기 미사일 방공 시스템 대규모 발주 무인드론 AI 기반의 국방기술 개발 가속화, 장거리 미사일 및 핵무기 현대화 프로젝트 추진. 하지만 문제는 미국이 이 모든 것을 혼자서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이며 트럼프 행정부는 방위산업 협력을 강화할 전략적 동맹국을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선택할 수 있는 국가는 많지 않습니다. 중국이나 러시아? 이두 나라는 적대국이라서 불가능합니다. 그럼 같은 나토연합인 유럽? 유럽은 자국산업보호를 우선으로 하고 있고 남미나 아프리카는 기술력이 부족하여 생각하지도 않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남은 선택지는 한 곳, 바로 아시아죠 그중 미군이 주둔하며 군사력을 체감할 수 있고 반도체 최강국인 나라이며 전세계 유일의 분단국인 바로 대한민국인데요 대한민국 방위산업은 이제 글로벌 군사시장의 중심입니다 K9 자주포, K2 흑표전차 같은 무기를 전세계 수출을 기록하고 있고 천공미사일은 미국조차 탐내고 있는 최첨단 방공시스템이죠 그리고 KF-21 보라의 전투기는 한국자체 개발 전투기며 곧 글로벌 무대에 본격적으로 진출할 겁니다. 긍정적으로 한국은 이미 트럼프 정부 때 방산 협력을 늘려온 유일한 국가죠. 이처럼 트럼프는 이미 한국을 선택했고 방산 업체들의 주가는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방산 대표주인 하나 에어로 스페이스, LIG 넥스원, 카이 관련주가 움직이고 있고 전차, 미사일, 드론 관련주들. 예를 들면 현대 로템이나 퍼스트텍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군사와 무인전투 시스템 관련 기업이 대거 등장했는데요. 미국의 국방 예산이 풀리면서 돈이 몰리 곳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2025년 미국 국방 프로젝트의 핵심 파트너는 바로 한국 방산 업체들입니다. 당장 지금 시장의 문제점만 해소된다면 이 종목들 눈에 띄게 자금 몰리면서 큰 움직임을 보일 것입니다. 지금 눈치 싸움이 굉장히 치열하죠. 본격적으로 자금이 몰리기 시작하면 그때는 이미 늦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2025년 방산업이 다시 뜨기 시작한 지금 준비를 할 건가요? 아니면 또다시 알고 보니 늦었다. 라는 후회를 반복할 것인가요? 여기서 투자를 하고 싶은데 무슨 종목을 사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방산 종목 하나를 추천해 드릴까 합니다. 지금 화면 보이시죠? 지금 전문가들도 올해 최소 30배 이상 오를 거라고 예상하며 시총도 현재 3천억 미만이라 아직 거대 세력들 투입 전인 종목인데요. 전문가들이나 저도 최근 조금씩 매수를 시작한 종목입니다. 현재 종목명이 모자이크 처리돼서 안 보이실 텐데 이건 첫 번째로 제 오래된 구독자분들께 먼저 공유하고자 하는 마음도 있고 두 번째로는 광고 업자 차단 이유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종목 어떻게 공유받을 수 있냐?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화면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여기로 문자 발송해 주세요 010-2384-9362 여기로 방산 딱두 글자만 보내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불러 드리겠습니다 010-2384-9362 방산 그럼 제가 이 문자 제 폰에 스팸 문자로 등록되어 있는지 확인 후 순차적으로 연락 드리겠습니다 최근 주식시장을 둘러봐도 현재 방산 종목만큼 오르는 주식 별로 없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만큼 대세 종목이라는 소리인데요. 제가 소개해 드리는 이 종목 빠르면 올해 상반기에 최소 3배 이상 오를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본격적인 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새롭게 꽃이 피는 계절인 만큼 그동안 손해 보셨던 부분 이번 기회에 훌훌 다 털어버리시고 우리 새롭게 꽃길 인생만 펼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